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찜!
어, 우리 부천 초등학교도 음, 선수들 다, 다 캐치볼 시작하면서 어, 야, 여기도 또 팔을 딱 잡아놓고 던지고, 어, 느린 자세로 어, 팔을 딱 팔꿈치를 앞으로 뺐다가 뒤로 해서, 어, 뭔지 알겠다. 음. 이, 어, 그래요. 이렇게 딱 팔을 빼놓고 뒤로 해서 몸의 근육이 기억하게 천천히, 빠른 동작이 아니라 천천히 해서, 음, 기본 동작, 기본 자세로, 음, 좋네요. 주장도 그렇고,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보면은 캐치볼에 시간을 할애를 많이 해요. 음, 보면은 각 학교마다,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캐치볼 하면 간단하게 딱 그냥 몇 분 하고 마는데, 요즘 각 학교를 제가 다녀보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무릎을 지금 발을 반동을 쓰지 않고, 음, 그렇죠. 음. 팔꿈치가 앞으로 딱 했다가 뒤로 해서 몸이 근육이 어렸을 때 이게 참 중요해요. 음. 어렸을 때 성적 나고 뭐 우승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음. 저도 어렸을 때 야구를 해봤지만, 음, 이 어린 친구들의 근육에, 예, 성적을 내려고 야구를 하면은 안 되고, 이렇게 어린 친구들의 어렸을 때부터 근육이 기본, 기본기가, 음, 딱 이렇게 잘 잡혀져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느린 동작으로, 구분 동작으로 우리 선수들의, 어, 몸의 근육이 기억하게, 머릿속으로 이론적으로 아는 거는 뭐 그럼 다 프로야구 선수하죠. homerun 쳐야 되고 인, 인코스 오면은 받아놓고 homerun 쳐야 되고 뭐 백육십 킬로미터 던지는 게 이론적으로 머릿속으로는 가능하지만, 어렸을 때 이런 지금 작은 친구들이, 어, 몸의 근육이, 음, 기억하게끔 보세요. 앞으로 쭉 해서 뒤로 쭉 빼서, 예, 그렇죠. 음.